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 지금 서커스 4일치 좀 모아놓은 거 오픈해가지고 뭐 아마 별거 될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해볼라 하거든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 한 10분 남았는데 뭐 그 중간에 이동주문서 안 나올 테니까 그냥 한번 까보자 형들아. 요런 거. 제가 이제 뽑기권은 전부 다 제가 알아서 깠고 지금 뽑기 팩만 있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형들. 형들도 좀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고 나도 좀 잘 나오자고. 영웅 한 2개 정도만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모은 거 까는 거야. 이게 다음 서버 이전 갈 때는 부캐릭을 다 못 데리고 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금 미리 깔려는 거거든요. 뭐 형들도 심심하면 지금 한번 까보시고. 아우, 눈 더럽게 아프네 진짜 서커스 이거. 다 좋은데 눈이 너무 아파. 근데 문제는 지금 희귀도 안 나오고 있다. 말하자마자 역시 징징거려야지 나오는 거죠 형들. 아, 그쵸. 더블 클릭하고 ESC가 빠른데 괜히 그냥 내 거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자, 뽑기팩. 지금 모아놓은 캐릭이 본캐 포함해서 4캐릭만 했습니다. 저는 부캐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정배형 축하드려요. 중간 정산에서 좀 잘했네. 파란색 하나 나왔다. 그래도 서커스는 진짜 이벤트가 너무 좋아. 이런 이벤트 진짜 진짜 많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 어우, 좋아. 나 쩔었다. 그래, 이런 식으로 자연산 하나 나오잖아. 기가 막히지. 그리고 진짜 그냥 얻어 걸려가지고 여기에서 재고랜턴이나 하나 나오면 너무 좋겠다. <laughs> 일단 그럴 일이 거의 없어 보이긴 하는데 쭉쭉 가볼게요 형들. 일단 영웅 하나. 내가 바라는 건 영웅 2개였거든요. 아니 근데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또 보는 맛이 좀 있어. 나름. 눈이 좀 아프긴 한데 눈 좀 덜 아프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든다. 자, 오케이. 요거 끝났고, 자, 그 다음 친구 한번 까볼게요. 그 다음 친구는 슈퍼소닉이 없는 마검사 요 친구거든요. 얘도 좀 깔게. 얘가 또 은근히 많아요. 생각보다 많이 먹어놨어. 여기도 생각보다 많아. 하프팩이 12개나 있어. 파란색 나왔지 방금. 이런 데에서 영웅이 딱 하프팩에서 나와주면 기분 진짜 뜯어질 텐데. 근데 안 나오죠? 뽑기팩 15개. 이거 거의 뭐 신서버 성장 패스급으로 준다잉? 아, 까비 안 나왔다. 여기에서 영웅 안 나오려나? 아, 까비인데? 까비인데? 까비. 그래도 희귀가 좀 나오긴 했다. 일단 까. 뭐 말을 많이 해. 아까 빨리 까자. <laughs> 솔직히 내 캐릭 해가지고 방금 전에 영웅 하나 운 좋게 먹은 거면은 보다 그 정도면 만족이기는 한데 좀 더 나오면 좋겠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개만. 파란색 좋다. 아무거나 두 개만 좀 주라. 상급팩 8개는 희망 있다. 이 정도면은 뭔가 나올 법 하지. 리델 나왔고. 에, 안 나오네. <laughs> 까비. 오, 야, 그래도 파란색 생각보다 잘 나와요 지금. 아, 영웅은 좀 빡센 건가? 안 나오네. 파란색도 나와줬고. 파란색 하나. 야, 얘도 안 나온다. 자, 마지막 캐릭. 요 캐릭이거든요. 야, 이게 좀 많더라고 생각보다. 이거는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졸라 많은데? 얘가 운이 좋았나? 그 주문서가 되게 많이 나왔어. 문제는 운이 좋았어도 여기에서 영웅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중요한 거죠. 야, 19개면은 영웅 하나 주라, NC야. 겁나 많네, 19개면은. 야, 빨간색 하나만 줘봐. 야, 안 나오네. 와, 아니 되게 많이 모았는데 이걸 안 줘? 근데 진짜 뽑기도 될놈 대리야. 운이 좋아야 나오는 거고 그런 거 아니면 안 나오지. 물량이 암만 많으면 뭐하냐, 영웅 안 나오면 끝인데, 그죠? 얘도 안 나왔고요. 내가 진짜 욕심 안 부리고 영웅 딱 두 장만 달라고 했는데 한 장 주고 끝날 것 같다 느낌이. <laughs> 아우, 회색만 그냥 더럽게 많이 나오네, 이 빌어먹을 놈들 그냥. 아, 경매 중독자라고요? <laughs> 자기소개 thank you. 아니 근데 이거 상급팩 되게 많잖아 지금. 거의 한 40개 까고 있는데. 아니 근데 왜 얘는 파란색도 안 줘? 뭐야? 아우, 또, 아, 드디어 줬네. 이상하다. 아, 왜 빨간색도 안 줘? <laughs> 야, 이상하다. 파란색도 안 좋아하니까 파란색 주는데? 야, 왜 빨간색 안 주냐고, NC야. 이제 빨간색 줄 때 됐잖아. 한참 지났는데 지금. 몇 개째 까고 있는데. 어허, 법과 함께 어서오세요. 아, 빨간색은 이렇게 징징거려도 안 주네. <laughs> 역시 어려웠다. 예, 신비팩 까주고. 아, 이 뽑기팩으로 한 개밖에 못 먹냐? 4일 동안 졸라 열심히 돌았는데.
까비다. 오, 신비팩 4개. 4개는 좀 희망이 있지 않니? 녹차만 주죠. 야. 방금 전에 마지막에 2개 줬다. 나이스. 뭐냐? 리치. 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전인도전 한번 됩니다, 형님들. 아주 나이스 했고. 다행이다. 그래도 하나 나와서. 자, 그러면 이제 본캐로 들어가서 서커스 오늘 거 마저 돌면서 합성을 한번 쫙 해볼게요. 자, 합성 좀 해볼게요, 형들. 돌면서. 일반이 좀 많아져가지고. 근데 아마 변신은 뭐 별거 못하겠다, 느낌이. 어우, 야, 근데 합성 많이 되는데? 78번이야. 78번이면은 되게 많이 하는 거지. 진짜 운빨 터지면은 전설 변신 도전도 하겠다. 근데 번개가 조금 현찮다. <laughs> 오, 아이고, 역시 말하자마자 바로 잘 나오는 클래스. 오케이, 끝. 자, 요렇게 하면 끝났죠. 오케이, 됐어. 자, 인형도 마저 할게요. 여기는 지금 당장도 도전이 돼요. 전설 도전이. 저 서커스 정산 중입니다. 잣된 것 같은데? 여기에서 많이 안 나오면 큰일 난 거야? 진짜 큰일 났는데? 뒷장? 좆됐다. 별로 안 나왔네. 오케이, 이거 4번 도전 되고 재물 주면 되겠다. 성물은 진짜 뭐가 없네. 이거는 지금 로데마이검 각성 시도 중이어가지고 영웅 하나라도 좀 먼저 나와주면은 각성이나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거든요. 사냥용 성물이 지금 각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하나 나왔고 끝났고. 오케이. 이거는 다 하는 게 아니고 한 개씩 해야겠다. 딱 나와주면은 다 해. 그냥 다 해. 다 해. 다 해. 아우, 진짜 성물은 하여간 더럽게 어려운 것 같아 이거. 예, 다이아 좀 구비해놨죠. 이번에 그 불프 다음 주니까 준비를 아무래도 해야지. 와, 재물 살벌하게 들어가는데 형들아? 야, 장난 아니야. 왜 이래 이거. 여기가 좀 많이 돼. 여기가 7번인데 겹치진 않았고. 하나. 제발 2개. 썩을. 자, 일단 하나. 요거는 까비고. 마지막.
그래, 재물 좋았어. 자, 이렇게 재물 주고 그런 다음에 전인도전을 가보자. 오랜만인데. 자, 바로 갈게요. 전인도전. 솔직히 합성이 진짜 안 뜨긴 해. 전설업 한 번씩 좀 부탁드려도 됩니까, 저? <laughs> 아, 하나 떠가지고 오늘 신화인형 도전 한 번만 했으면 좋겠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3, 2, 1. 이번엔 군터! 안 나와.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예, 서커스 중간 정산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다라는 거. 잠깐만, 그럼 내가 지금 인형이 몇 개지? 잠깐 확인 한 번만 해봅시다. 인형이 중복이 하나. 이러면 택도 없고 일단 합성 좀 하면 되긴 되는데, 요걸로 개돼지팩 하나만 만들어서 근데 어차피 택도 없겠지? 여기에서 영웅이 안 나올 테니까. 이거 딱 마무리 할게요, 형들. 색깔이 구질구질하다. <laughs> 색깔이 구질구질해. 넘어가. 오케이, 다 했어. 자, 이러면은 저는 정산 다 한 것 같아요. 오케이, 요렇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서커스 하시는 분들 전설 도전 해가지고 많이 많이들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네.